은혜쌤, 왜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
저요?
어.
저희 오자마자 힘들어서 누워서 좀 쉬고 있어요.
아, 걸어오기 오늘 힘들었구나.
네.
어. 자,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지.
왜 이렇게 확대하세요?
아, 확대한 게 아니야. 너 얼굴만 보여준 거야.
눈물이 나네?
예배 드리려고 하니까 감격스러워서 눈물 나는구나.
그런가?
뭐지? 자, 이제 예배 드리러 가자.
왜요? 지금 쉬고 있는데.
아, 물론 우리의 몸도 쉬어야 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이 쉬는 거라고. 자, 우리 영혼이 예배 드리면서 주님 안에서 한번 쉬어보러 가볼까? 어?
그럼 또 예배드리러 가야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예배 드리러.
예배드리러 go go go. 친구들 안녕!
안녕.
이번 주에 다시 돌아온 은혜쌤이에요. 은혜쌤처럼 아직 정신이 덜 깨가지고 누워있고 싶거나 축 처져서 예배드리기 싫어하는 친구들 아직도 있나요? 그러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은혜쌤이 정신을 완전 번쩍 들게 해줄게요. 그러면 한번 은혜쌤이랑 오늘도 예배드리러 가볼까요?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아직도 정신이 안 차린 친구가 있다면 율동을 안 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시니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그러면은 이 느낌 그대로 두 번째 곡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빠빵 빠빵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빵빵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빠빵 빠빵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모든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마지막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나를 이끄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갈 길을 내게 보이시는 주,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번에 어린이날 있었는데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게 잘 보냈나요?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 잘하고 또 말씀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목사님이 퀴즈를 냈었죠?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고 우리에게 땡땡땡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정답 이네스의 뭐죠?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고 십계명 맞았어요.
십계명.
맞힌 친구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자, 오늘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자, 하나님 말씀도 같이 볼게요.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고 10가지 계명, 10계명을 주셨다라고 했었고, 지난 시간에 첫 번째 계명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의 대상, 사랑의 대상, 신뢰의 대상으로 삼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오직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자, 오늘은 네 번째 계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들 3월 1일이 무슨 날인지 아나요? 또 6월 6일 그리고 8월 15일 이런 날들 무슨 날인지 알아요? 맞아요. 3월 1일은 3.1절, 6월 6일은 현충일, 8월 15일은 광복절이에요. 이렇게 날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며 지키는 거죠. 어떠한 날들이에요? 우리나라의 의미 있는 날, 소중한 날, 기념하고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생일 다 기억하고 있죠? 왜냐하면 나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부모님 생일도 다 기억하고 있죠? 혹시 부모님 생일 모르는 친구 있으면 부모님 생일은 잘 기억하기를 바래요. 자, 이렇게 의미 있는 날들을 기억하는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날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날은 언제이냐? 바로 일곱 번째 날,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안식일.
안식일.
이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구별되이 지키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 만물을 며칠 동안 창조하셨느냐? 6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부터 시작해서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시기까지 여섯째 날 동안 사람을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안식하셨다. 이날 쉬시고 이날 완성하시고 이날을 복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일을 기억하면서 일곱째 날을 기억하면서 무엇을 생각해야 돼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구나. 하나님이 우리 창조주이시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를 만드셨기에, 온 세상을 지으셨기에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나요? 불순종했나요? 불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역하여서 하나님 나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미리 말씀하셨고, 그리고 때가 되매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바로 언제 부활하셨느냐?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토요일 3일째 되는 날 바로 일요일, 주일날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제 주일을 안식일로 기억하여 지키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정리하면 구약시대에서는 바로 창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또한 신약을 들어서는 주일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 이루신 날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두 번째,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 주셨기 때문에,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날을 기억하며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날은 바로 하나님의 날이다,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게 지키라. 거룩하게 구별되어 어떻게 지키라는 거예요? 이 날 특별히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날이라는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랑해야 되지만 특별히 주일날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온전히 예배하라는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주일날 온전히 거룩하게 지키지 않고 게임만 하고 재밌는 것만 보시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주일날 뭐 게임도 할 수 있고 또 재밌는 드라마도 볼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구나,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날을 잘 지키기를 바랄게요. 자, 그래서 이 주일은 바로 내가 쉬는 날, 내가 노는 날, 그것보다 그 이전에 하나님의 날임을 기억하고 매 주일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잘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매주마다 예배 드리고 있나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아니면 어쩌다 한 번씩 예배 드리고 있나요? 매주마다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예배할 때 어떤 마음?
억지로 막 하기 싫어서 부모님이 예배 드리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아니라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네 번째 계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어요. 자, 네 번째 계명 질문 뭐예요? 땡땡땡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땡땡땡을 기억하여. 세 글자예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또는 선생님을 통하여서 정답을 말해주길 바라고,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특별히 주일날 예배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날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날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날 기쁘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의 자세가 억지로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귀찮아하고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매주마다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 나의 작은 아, 진짜 그러세요?
몰랐어.
아, 왜 몰랐어요?
아, 한 번도 안 몰랐어.
아, 어떡할 거예요? 잘라요.
아, 분위기 좋았는데.
아, 진짜.
우리 친구들 은혜쌤 보면서 잠 깨도록 해요. 어이구야, 잠 깬다.
나의 영혼이.